마가복음 18번째 시간 등불의 비유입니다. 본문은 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이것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등불 비유의 내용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등불의 목적은 어둠을 밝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이 말 아래나 평상 아래에 두려 가져오는 것이냐, 아니면 등경 위에 두어서 밝히려고 하는 것이냐. 여기서 말이라고 하는 것은 곡식을 담거나 곡식을 될 때 쓰는 그릇을 말합니다. 한 되, 두 되, 한 말, 두 말 할 때 그 말입니다. 등불은 당연히 그릇 아래 덮어두려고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등경 위에 두려고 가져오는 것입니다. 말이나 평상 아래 있으면 어둠을 밝히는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집안을 밝히기 위해서 등불을 켜는 것입니다. 그릇으로 덮어두면 등불은 자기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평상도 마찬가지죠. 불을 밝히려고 가져온 등불을 평상 아래 둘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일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비유가 뜻하는 영적인 의미가 무엇일까요? 씨 뿌리는 비유에서 씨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등불의 비유에서도 이 등불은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나이다. 말씀이 곧 등이고 빛이 됩니다. 씨는 땅에 뿌려져야 하고 등불은 어둠 속에서 빛이 나도록 등경 위에 올려져야 합니다. 이 사실이 공통적으로 의미하는 바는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은 반드시 전해져야 한다는 겁니다. 씨가 땅에 뿌려져야 하는 것처럼 복음이 세상에 전해져야 합니다.
등불이 빛을 내야 하는 것처럼 생명의 말씀이 세상에 선포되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언제나 증인의 자세로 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듣는 것으로 우리의 책임이 다 끝나는 게 아니고 그 말씀의 열매를 맺고 세상을 향하여 그 복음의 빛, 말씀의 빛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말씀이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이 되도록 등경 위에 올려야 합니다. 그래서 이어서 23절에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관심이 없고 현재적인 복만 추구하는 사람, 예수님의 기적만 따라다니고 떡만 관심이 있는 사람은 들을 귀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이 복음의 비밀, 말씀의 진정한 의미와 능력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우리가 거듭날 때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집니다. 말씀이 새로운 의미로 다가오는 겁니다. 성령이 임하셔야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깨닫고 또 말씀을 믿고 말씀에 순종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말씀을 듣는 귀를 열어주십니다. 자, 24절을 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자, 교재의 본문 살피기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본문 살피기. 말씀은 빛입니다. 빛은 숨길 수 없듯이 말씀은 숨길 수 없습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은 사람들은 그 진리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알려야 합니다. 먼저 21절, 22절 말씀을 깨달은 자들의 책임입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은 자들에게는 그 진리를 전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증인의 자세로 말씀을 대해야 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사람이 등불을 가져다가 말 아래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않습니다. 빛은 본질적으로 감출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진리는 빛입니다. 곧 진리는 빛처럼 사람들에게 나타나 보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깨달은 사람들은 그 진리의 빛을 숨기지 말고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고 전해야 합니다. 씨 뿌리는 자가 없으면 결실하는 일도 있을 수 없습니다. 전하는 사람이 없으면 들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열왕기 하 7장에 나오는 사건, 나병 환자들이 아람 진지에 들어가서 굶주림을 면하고 먹고 마시고 그리고 나서 성 안으로 들어가서 굶어 죽어가고 있는 주민들에게 아람 진이 비어있다, 거기 먹을 것과 마실 것이 있다라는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고 온 주민들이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과 같이 말씀을 깨달은 자에게는 이런 책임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듣고 깨닫는 자가 받을 보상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23절에서 25절까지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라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헤아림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에 대한 헤아림, 그러니까 말씀을 깨닫는 것을 말합니다. 곧 말씀을 듣고 그 뜻을 깨닫고 받아들이고 순종하면 그만큼 보상을 받을 것이다. 더 좋은 것으로 받게 될 것이다 하는 뜻입니다. 믿음이 말씀을 통해 점점 자라고 확신으로 발전할 것이고 믿음의 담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또 성령의 감동으로 더 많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마음을 열고 말씀을 사모하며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면 큰 은혜가 반드시 임합니다. 그러나 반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거부한다면 그들은 주님의 말씀을 교만하게 헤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할 것입니다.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는 것은 우리의 겸손과 순종입니다. 반대로 교만한 마음에는 말씀이 들어갈 여지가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의 말씀 앞에 겸손하게 마음을 엽니다. 주여, 내 마음을 비우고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더 받느냐? 아니면 있는 것까지 빼앗기느냐? 그 기준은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반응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깨닫는 것이 영성의 출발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23절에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는 말씀으로 듣는 중요성, 경청의 중요성을 또다시 한번 강조해 주셨습니다. 믿음은 듣는 것으로부터 옵니다. 듣는 것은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참 진리의 말씀을 증인의 자세로 아멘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적용하기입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은 자가 감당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말해보세요. 당연히 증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일 밑에 있는 적용 내용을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성경의 이야기는 현재 내 삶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이 누렸던 믿음의 은혜는 현재 내게 주시는 은혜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과 나의 삶을 무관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요셉에게 하신 말씀이 내게 레마로, 말씀으로, 말씀을 뜻하는 헬라어 단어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로고스가 있고 레마가 있습니다. 로고스라고 하는 것은 객관적인 말씀을 말합니다. 영원토록 주어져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바로 그 말씀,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존재하는 말씀, 또는 쓰여져 있는, 계시되어 있는 그 말씀, 아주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말씀을 의미할 때는 로고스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삶에 적용되어서 주관적으로 순종하고 듣고 깨닫고 내 삶에 적용하고 이렇게 주관적으로 작용하는 말씀을 뜻할 때 레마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로고스가 나의 삶에, 내 신앙에 레마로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레마라는 단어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셉에게 하신 말씀이 내게 레마로 들릴 수 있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내게 레마로 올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기적을 체험하는 길입니다. 주님을 주인으로 모심으로 일상이 기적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참 생명과 영원한 진리를 주심을 믿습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이 말씀에 증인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